지금 제 뒤로 보이시는 게 빨갛게 보이는 포도가 써니돌체라는 품종이고요. 많이 접해보지는 못했을 거예요. 실질적으로 이렇게 찍은 거는 처음 보셨을 거예요.
명전시스타TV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
네, 선생님, 저희 삼 개월 만에 찾아왔는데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.
예, 이제 포도 색깔 내라고 좀 고생은 했는데 잘 지냈습니다.
네.
그래도.
아, 네. 어떤 품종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?
예, 지금 제 뒤로 보이시는 게 빨갛게 보이는 포도가 써니돌체라는 품종이고요. 많이 접해보지는 못했을 거예요. 실질적으로 이렇게 찍은 거는 처음 보셨을 거예요.
제가 이제 선생님 이제 써니돌체 재배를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좀 많이 인터넷에서 찾아봤어요. 근데도 정보가 거의 없더라고요. 네, 그래가지고 이거를 뭐 어떤 식으로 접하게 되시고 이제 재배를 시작을 하셨는지 좀.
처음에는 샤인을 구하러 갔다가 음, 이 품종이 있다고 사장님이 저한테 갔다가 한번 심어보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앞으로 전망이 좋으니까 색깔이 잘 나니까는 한번 해보라 그랬는데 색깔이 엄청 안 났어요, 처음에.
음,
그래서 처음에는 많이 포기를 하려고 하고 그랬었어요. 작년까지만 해도 그랬으니까. 지금은 안 캐는 걸 제일 좋아하게 됐고 다행이다 생각하고 있고, 이 품종을 선택한 건 처음에는 저는 새로운 거 도전하는 게 저는 좀 좋았어요.
음.
뭐든지 새롭게 도전하는 게, 남들 하는 거 똑같이 하고 싶은 생각은 없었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 요걸로 바꿔놨는데, 음, 요 품종 같은 경우에는 가져온 걸 지금까지는 후회를 안 합니다. 실패는 오 년 했지만은 그래도 올해 이제 성공을 하니까는 기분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음.
그러면은 이 써니돌체는 이 하우스에서만 지금 재배를 하고 계세요?
예, 요거 더 이상은 늘리지 않을 겁니다. 너무 힘들어서 더 못합니다. 음.
그러면 여기가 몇 주 정도가 심어져 있는 거예요?
여기가 지금 이백이십 주 심겨져 있는데요. 송이는 두 송이씩 거의 다 달고 나오기 때문에 송이는 달 수 있는데 재배 환경이 조금 아직까지는 여기가 힘든 지역이에요.
음. 그러면 이게 샤인머스켓이랑 어떤 게 다른지 좀 설명을 해주세요.
아, 지베린도 틀리고요. 알속기 자체부터 단 정리부터가 좀 틀려져요.
음.
크기도 샤인 크기로 했다가는 못 익합니다. 색깔 자체를 낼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든지 처음부터, 처음부터 요거만 한다 생각하는 그 조건 하에서 해야 되지, 이거를 갖다가 한 부르꾸씩 막 천평씩 했다가는 일 못 해냅니다.
음. 음.
샤인은 어느 정도 알속기만 하면 되지만은 얘는 탄저도 들어오고 썩, 썩, 썩는 병이 많이 들어와요. 아까 보셨다시피 들어옵니다. 썩는 게.
음.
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힘들고 곰팡이 약도 다 쳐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봉지를 삐끼고 또 약을 쳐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좀 힘들어요, 재배 환경이. 그래서 샤인하고는 많이 차이 납니다.
음. 선생님, 그럼 이 써니 돌체의 특징을 좀 알려주시겠어요?
특징이라 그러면 얘가 이제 첫 바다의 색이 이제 나기 시작하면은 아오리 맛이 납니다. 익으면 익을수록 이제 부사 맛이 납니다. 그러다가 완전히 다 익게 되면은 부사 맛도 아니고 달기만 합니다.
음.
맛 자체가 다 계속 틀려져요.
이게 색 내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.
예.
이유가 뭘까요?
얘는 붉은색이다 보니까 색깔 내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. 진짜 어려운 포도 중에서 하나가 이거예요.
음.
근데 얘를 색깔을 하려고 하면 봉지를 씌웠다 삐끼다를 해야 됩니다.
음.
그래야지 그 색깔이 고유의 색깔이 나니까.
그러면은 출하는 언제쯤 예상하고 계신가요?
시월 한 이십 일쯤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이 써니돌체 이번에 키우시면서도 저희 회사 제품이 들어갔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사용하셨는지를 좀 설명을 해주세요.
이 포도 자체가 처음에는 열과가 나는 포도이기 때문에 열과를 잡기 위해서 시스타를 먼저 쳐, 뿌렸고요. 제일 초반에 이제 얘가 잎이 나오기 전에 뿌려놓고, 그 다음에 얘가 지베린 하고 난 뒤에 시스타 방패를 엽면식으로 한 두 번 정도 쳐줬고, 열과 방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팔월 중순 넘어서서 진시향을 한번 넣었죠.
음.
진시향을 넣으니까 얘가 시퍼렇던 게 좀 노란 색깔로 변합니다. 노란 색깔로 변하면서 색이 어차피 그렇게 해갖고 색이 돌아오는 거니까 노랗게 변하면서 지금 요 단계까지 온 거예요.
어, 현재 지금 상태에 대해서 만족을 하시는지.
그렇죠. 한 오 년 망해봤으니까 저는 잘했다고 보고, 내년에 이거보다 더 잘 내면은 내 노하우가 생겼으니까 이제 내년에 좀 더 빨리 삐끼하고 더 빨리 색을 시작할 거니까 시간 여유도 생기고요.
음,
지금까지는 만족하는 편입니다.
네.